자, 지난번 영상에서 하이눈 레오나, 하이눈 카타리나, 하이눈 모데카이저의 인게임 유출, 그리고 롤드컵 우승 스킨 중 EDG 스킨에서 기존 룰루가 유미로 바뀔 것이라는 언급을 드렸었죠. 그 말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흠, 그렇다면 go! 이번에 새롭게 하이눈 시리즈에 합류한 친구들은 하이눈 레오나, 하이눈 탈론 플러스 프레스티지 에디션, 하이눈 바루스, 하이눈 모데카이저, 하이눈 카타리나입니다. 와, 정말 날이 갈수록 높아져가는 스킨들의 퀄리티, 일러스트 말이 안 나오는군요. 개인적으로 레오나의 미친 퀄리티에 한번 놀라고, 레오나의 귀한 모션 이미지에 다시 한번 놀라고, 뒤에 탐켄치에 또 한 번 더 놀라게 되네요. 추가적으로 나머지 스킨들도 모두 환상적인데 특히 모데카이저를 사랑하는 유저로서 이건 뭐. 다음 시리즈는 EDG 스킨 시리즈입니다. 주인공은 top 그레이브즈, 정글 비에고, 미드 조이, 원딜 아펠리오스, 그리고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룰루에서 유미로 변경된 모습입니다.
역시 시즌을 거듭할수록 높아지는 롤드컵 우승 스킨의 퀄리티에 한 번 더 놀라게 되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히 지난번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언급드린 십이 점 구 패치를 통해 출시될 하이눈 스킨 시리즈, EDG 스킨 시리즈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추후에도 또 새로운 유출 소식 등 흥미로운 소식이 올라오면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